좀비스.
많은 게스트들을 모아가지고 지금 같이 하고 있는데, 지금 배터리가 44%야.
알라다 좀비스. 알라다 좀비스. 알라다 좀비스.
그래가지고 조금밖에 못, 저리가, 씨. 조금밖에 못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를 조금밖에 못 찍어요.
죽을 써, 죽을 써.
무한의 계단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오늘의 모드는,
425.
자, 이거 혜원아 골라봐.
5, 4, 3, 1, 0.
아, 네가 골라봐. 네가 눌러.
알았어. 이거.
오, 도둑, 아. 이게 마라토너 제일, 야, 이거 팬티 너무, 야, 팬티가 너무 빵빵해, 이거. 팬티가 너무 빵빵. 빵, 빵, 파워. 이거 저와 완전 완벽 콤보를 이루는, 완벽 콤보, 아, 응, 뭐야?
아니, 껌껌한 되면은 죽는데. 해왔냐?
렉이 너무 조직에 걸리죠. 그냥, 족가게. 렉 존나 걸려.
거의 다 샀다.
아이씨, 망할.
잠깐만, 잠깐만.
<laughs>
한 개 남았다.
잠시만요. 이벤트. 야, 이거 114개 모았어. 오. 응? 앙?
나 그걸로 돈 많이 모은 거야.
기모찌,
그래서 나 맵 지금 겨울밤 빼고 다 모았어.
기모지.
릴레이 해야지. 형아 왜 안 사? 이거 왜 안 해?
기모지. 안 기모지, 안사, 안사. 안 기모.
아, 렉 심하죠.
아, 혜원아, 너 잘못 뽑았다. 아하. 니 운이
형아 12단계까지 못 갔어?
완전 똥이야.
나 잡았는데?
야, 니 운이 똥이야.
10단계까지. 해줄까?
나 미리 유튜브 찍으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저거 왜 레인보우 안 가? 뭐?
응, 나중에 가.
도둑잡기야?
야, 가야지. 저걸 또. 쇼. 내 맘이요. 왜 남들이 이렇게 욕을 하시나? 아, 욕을 하고 싶어서 이런 미친. 존나 가라, 존나. 야, 빨리 좀 가. 이거 방금 한 말입니다. 이런 미친. 저리 가라.
형아 지금 몇 시야?
저리 가라, 안 기모. 2시 28분.
응, 나 알아.
아, 궁뎅이 때리고, 아씨, 변태. 아, 아니, 지금 도둑을 잡아야 하는 문제인데 골드 먹으려고 하다가 죽었어, 아씨. 저번에 버그 걸렸었잖아요. 도둑을 잡으려고 하다가 도둑을 뛰어넘어가지고 도둑이 뒤에 있어.
에?
버그 걸렸어. 이렇게 뛰어갔는데 도둑을 잡았거든? 근데 도둑이 그냥 가만히 있고 도둑이 뒤에 있어. <laughs> 내가 가고 있었어. 마라토너 끼고.
렉 진짜 심하다.
그치? 그러니까 버그 걸리지. 아!
이거 빨리 푸.
네가 고쳤다며 핸드폰. 고쳤는데도 쓰레기야? 쓰레기야. 겁나 쓰레기야.
빨리 사라.
<laughs> 싫어!
돈을 모아서 사.
나 이미 돈 있어. 나 100만 원 넘게 있어.
그럼 사.
아, 싫어!
왜 안 사?
헤드폰 100만 원 아니야? 더 넘어.
100만 원이야. LTE도 100만 원이야. 아, 가까웠는데.
그냥 100만 원 넘게.
아, 가깝지도 않았어. 에헤.
바로 즉시.
야, 혜원아, 너의 실력을 검증하겠다.
다이아몬드 쓰는 거야?
잡아라.
이거 사라, 이거.
<laughs> 오, 혜원이 아무 말 없이.
폰 왜 이리 뜨거워?
혜원이 아무 말 없이.
아이고.
야, 끼고 싶은 거 껴라.
너무 하면? 그거다.
여기 아마 진짜로는 1000 넘었을
형아, 왜 동메달이 없어? 아, 동메달 빠졌지? 아, 쓸 게 없네, 나.
계단을 어떻게 저렇게 올라가는 사람이 있냐?
제대로 쓸 게 없어. 아,
20개. 야, 니 게임 감독 안 좋아?
아.
얘 완전 잘해. 야, 니 손가락에서 소리 나.
형아지 거의 손톱 아래 부분을, 원래.
야, 왜 손톱 아래 부분으로 해? 피부 같아.
여기로 해야지, 여기.
나 여기로 해. 봐봐. 나 봐봐. 잘 봐봐, 내 실력을.
오,
오씨.
<laughs>
야. 자, 저 이거 빠르죠? 저 손바닥으로 하니까 빠르죠. 아, 손바닥 클래스. 응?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었네.
동물이.
이거. 야, 겁나 야, 이거 뚱뚱해졌는데, 얘? 야, 겁나 놀랐어. 아, 응? 응? 너무 렉발, 이거 화면에서는 렉이 걸려.
나 코인 얻는 법 알려줄까?
야,
형아, 복서로 간 거야?
강하네. <laughs> 베어버려. 도둑 베어버려. 겁나 빠르지? 겁나 빠르지? 근데 죽으면은 재가 된다는 운명이 있다. 덤벼라, 커비? 뭔 커비? 어. 얘 렉 겁나 걸려.
왜 그래서 그쪽에서 죽어?
얘 렉 겁나 걸려.
이거 뭐야?
갈 때마다.
배틀모드? 아니, 스테이지.
아, 다른 사람이랑 싸우는 거.
이거
배틀!
이거 400 가면은 그거 줘.
형, 나랑 배틀하자.
경비원 줘. 경비원.
너 얻었나?
아니, 214 갔어.
형이 얻어줄게.
아이, 잠시만요.
아, 여기 거미 있는데?
끌게요.
거미 200까지.
37. 어제 지역이 치워버려. 향 치워버리고.
복서로 해.
다시.
내가? 챔피언 복서로 해.
거미 귀여워. 거미 떨어지면 안 돼. 내가 발로 밟아버릴 거니까. 니들 생명이니까. 살아있어.
아, 어떡해.
왜?
동물이 우리 교회에 왔어. 동물이 우리 교회에 너무 많아.
아니, 이영아, 자리 너가 옆으로 가라고 안 했잖아.
왜? 왜? 이영아가 죽.
찍고 있는 거 삭제해야 될 것 같아. 들었어. 다시 한번.
생방송이야. 삭제 못해.
근데 유튜브에 나는 유튜브에
이미 유튜브에서 생방송 하고 있는 거야, 바보야.
죽을래요?
저 빨라. 겁나 빨라. 아, 잠시만, 이거. 무게 아무리 이 핸드폰이, 어? 똥이라고 해도 이거 렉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이거? 전에는 이거 해도 렉이 심하지가 않았는데.
알아, 나.
혼자 가는 거야?
아니, 영상 찍고 있어요.
영상 하세요? 네, 영상 빨랍니다.
생방송.
생방송 영상 합니다. 아, 죽었. 아니, 왜 죽어? 아니, 이 인성이. 아, 골드 먹어주고. 아, 골드띠. 아, 골드띠. 이모땡을 못하니까 골드띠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도둑이 왜 이렇게 안 잡아요? 도둑이 안 보여?
형아, 왜 마크 버전 달라?
간다. 아, 겁나 빨라졌는데. 이게요, 앞으로 가는 화살표 부분 있죠? 집 위에처럼 생긴 거, 그걸 두 번 누르면 완전 빨라집니다. 그게 방법으로 땅에 놓고 하는 방법도 있죠. 겁나 빨라요. 제가 이렇게 빠르게 가는 이유입니다. 근데 빠르게 갈수록 이길 확률이 조금 내려가죠. 아, 불쌍해, 빠방이. 와. <laughs> 재밌구만. 아, 뭐야. 지금 몇 분 방송했지?
안에서 해야 돼.
몇 분 방송했냐? 몇 분? 2분 25, 응? 아니. 아, 2시, 2시 25분에 <laughs> 시작했구나. 지금이면 2시 34분이잖아. 한 10분 지났네. 가자 말아. 그냥 렉 걸려도 그냥 한 번 그냥 쓰러져. 쓰레기, 너무 쓰레기. 아니, 똥헨이야, 똥헨. 똥손이야. 핸드가 그 손이란 뜻이어가지고, 똥손, 그냥 제가 똥손이죠, 그냥. 아주 그냥.
한 번 더 하면 핸드폰 던져버릴 거야.
아, 겁나 빨라. 아씨.
짜증나.
저도 기묘하게 웃고 있는 거 봐, 진짜. 제가 잘하는 마라톤으로 한번 가보자. 얘는 렉이 너무 걸려. 가자, 가자, 마라토너, 마라토너, 마라토너. 내가 빨라지니까 도둑도 빨라지네. 이런 야비한.
그러니까.
아, 이거 도둑끼리 지금 몇 개나 깨는 거야? 야, 라이더 하지 마. 라이더랑 게임 있습니다. 조용히 해. 아이고. 애들이 또 옆에서 오네, 애들이.
아!
아,
382! 아! 아, 진짜. 아,
맞아요. 무게 중독을 한, 옆에서 백골님이 무게 중독하고 있군요.
아, 이거.
지금 1분 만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냥. 아주 그냥.
아, 욕 나온다.
욕 쓰지 마.
찬소리도 쓰잖니.
형 집에서 쓴 거잖아, 그거.
괜찮아요.
그거는 저번에 수술편에서 한 거잖아.
핸드폰한테는 욕을 해야 돼.
아, 형아 핸드폰 아니잖아.
형이 거잖아.
그러니까 형원이가 뭔가 요망하다고. 요망하긴 해.
거예요.
요망하긴 하네. 이렇게 노가다로 골드 모으면서 이렇게 가는 게 도둑이 흐리고 가는 거예요.
우리 아빠도 이거 하던데.
이거는 도둑이 얼마나 훔쳤길래 이렇게 1840까지 갑니다.
차에서 팡팡거리면은, 뒤에서 팡팡거리면은 욕해.
처음에 1640이었는데 1840 됐어. 오, 릭, 오. 뭐야?
왠지 상대가 들으면 귀가 찢어질 만한.
야, 순간이동. 저기요, 얘 순간이동이에요. <laughs> 얘 순간이동해. 얘 12단계 겨우 갔는데, 씨. 저리가. 내 큰 거. <laughs> 진짜 드려.
헐. 레이키.
진짜 웃겨, 진짜 웃겨.
오, 10 같다. 형, 한 번에 10 돌았어요. 10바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안무를 해버렸네요. 아, 댓글 많이 올려주시고요.
401 갔어! 야, 401 갔어, 401!
골드만 먹고 떨어지냐. 그래도 레알 팝도둑, 레알 돈도둑, 돈을
안 해. 안 해 먹어.
경비원.
도둑질하면은 나쁜 짓입니다. 제가 지금 도둑을 잡고 있는데 도둑질하면은
야, 딱
시세가 달라지죠. 지금 경찰이, 응? 왜 안 가? 아.
900거리면 몇 가야 되지?
순간이동했어.
계단이 아니라 중간에 사다리가 있었는데 안 보인 걸 수도? 사다리를 그렇게 빨리 올라가나, 근데?
4번 못 가겠어.
아, 제 말이 이해가 안 되시다면은 댓글에 물어보세요.
뭔가 형아 것처럼 느껴. 형아, 기록을 잘하면 갈 수 있어.
아, 그래도 1910까지 갔어. 아니, 1911에. 1910 골드 모았어.
아, 이거 근데 내가
아, 10이 끝나면 500골드 된대요. 에베베베? 에베베베? 아씨. 네 얼굴 소년 딴따란. 네 얼굴 깨는 망치 소년 딴따란. 얼굴이 망치 같아서 개극혐이죠. 에레. 망치 못지하죠. 땡때린. 그놈 얼굴이 망치. 네 얼굴 망치죠. 그냥 한번 잡아버려.
도끼원 검은 띠요.
아, 소리 좀 줄여야겠다. 너무 커. 귀가 아파. 손 부드럽다. 이제 부드러워졌다. 소리를 줄이니까.
그러니까 탈락을 하는 거야.
검은 띠 다음에는 이제
뭐야? 250 가는 엘리베이터가 딱 있다.
그 검은 띠는 계속돼요. 검은 띠 다음에 없어요. 그 검은 띠 다음에 일단 올라가면은 별이 한 개 생기나?
뭔 별이야?
띠에.
군대야?
어, 군대야. 니 군대 갔어.
어, 나 군대 갔었어.
아, 아빠 따라서?
그냥 군대 가봤다고.
그래? 아, 그래서 군대 영창 이 얘기를 하는구나. 군대 있는 교도소.
내 인생의 위에 군대 여자 군대 여자 야 너는
이거 도둑을 잡는 게 아니요, 이거. 골드만 그냥 골 <laughs> 까까머리.
진짜 있어. 왜 그래?
까마머리 사람.
자, 이제 11호에
진짜 많아.
언제 잡히니, 도두가. 오늘은 못 깬 걸로 하고, 다음에 한번 즐겨보겠다. 아, 무한모드 걸렸다. 다행이다. 한 판만 하고 끝내야겠다. 자, 이게 바로 엔딩입니다. 얼마나 처참하게 죽는지. 아, 처참하게 44. 어? 44. 야, 44에서 떨어졌어.
아니, 비키라고.
알겠어. 죽음에 4가 두 개 있어요. 그래요. 오늘은 진짜 죽는 날입니다. 저희 제사날. 자, 그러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안녕.